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무한등비 수열인데 그거에 관련돼서 조금 활용된 예야. 그래서 이 문제 유형들이 만약에 어렵거나 안 풀린다면 바로 이전 유형을 반드시 제대로 학습을 해야 돼. 다시 한번 뭡니까? 예, 이거지. 써줄까 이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변수가 지수에 가 있습니다. 근데 밑이 문자예요. 이 밑의 범위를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어떻게 나누어 thinking해라. 요거에 관련된 이제 활용 문제인데 지금보다 훨씬 더 난이도 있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문제 잘 풀고 한 발 더 나가서 더 어려운 문제까지도 섭렵 가능한 기본적인 실력을 갖춰주길 바란다. 됐지? 문제 풀어갑니다. 세 문제 후루룩 풀어버릴게. 도전! Fx가 있습니다. Fx가 이제 함수가 나왔네요. 그렇죠? Fx요. Fx가 뭐냐면 limit 극한으로 주어져 있어요. 극한으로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x의 2n승 플러스 얼마 1분의 다음에 x의 2n 마이너스 x의 2n 마이너스 1승 하고요. 다음에 플러스 3x 플러스 1 이렇게, 그쵸? 자, 이때 f 마이너스 1값 f 마이너스 1값 더하기 f 마이너스 3분의 1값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f 9분의 2값 여러 개를 묶고 있네요. 그쵸? 더하기 다음에 f3값 이것을 묶고 있습니다. 이 함수값들을 한번 더해봐라. 자, 이 함수값들을 알려면 일단 누굴 알아야 되는 거야? 당연히 있던 fx를 우리가 밝혀줘야 돼. Fx가 뭔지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fx가 지금 극한으로 주어져 있어서 변수가 중요하지. 변수를 봤더니 n이 변수야. 변수 위치. 지수에 있네요. 지수에 있네요. 그러면 이제 무한등비 수열의 형태가 된 거고, 이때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밑이 문자예요. 밑의 범위를 누가 누구 기준으로? X라고 하는 이 밑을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해라. 됐지? 응. 그렇게 풀면 돼. 한 가지 팁을 주면은요, 나중에 풀면서도 그러겠지만 여기 있던 x의 2n승이 있는데 여기 있던 이 지수가 마음에 안 들잖아. 그쵸? 동급이어야 되는데, 따라서 이걸 좀 손봐주고 풀면 좀 더 쉽게 우리가 눈으로 정답 확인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 추천 방법, 저기 있던 나중에 무한대 풀 때 문제가 될 텐데 딴 건 문제가 안 되고, 자, 무한대 하는데 어차피 이걸 좀 맞춰주세요. x의 2n승이니까 x의 2n승 빼기 1은요 지수법칙 x의 마이너스 1승 x분의 1 따라서요 이렇게 x의 2n승 플러스 1 분의 약간 수정, 저거는요 x분의 1이 딱 붙어 있고요. 곱하기 x의 2n승 이래주면은 얘랑 얘랑 레벨이 같고 앞에 맞으니까는요 독해가 쉽다. 독해가 쉬워. 플러스 3x 플러스 2 이렇게 지수를 맞춰주면은 좀 더 쉽게 정답 구할 수 있다 라는 거 팁으로 알아두시고 solve하러 갑니다.
다시 한번 변수가 지수에 있어요. 계속 반복하고 있지. 밑이 문자예요. 이 밑 x라고 하는 놈을요, 마이너스가 1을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해라. 따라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x가 1일 때도 있겠고요. 그럼 x가 당연히 뭐 4일 때도 있겠고, x가 이럴 때도 있겠고, 이건 뭐 이제 자주 했으니까 이렇게 항상 다섯 가지로 나누어 thinking이야. 됐죠? 다섯 가지로. X가 1 때부터, 이때가 기준이죠. 1일 때와 마이너스 1 때가 기준이니까 1 때부터 가볼까? X가 1이면은요, 뭐 여기서 상관없어. 1 넣어주면 무조건 다 1입니다. 몇 번을 곱해도 1이야. 1은 1 더하기 1, 2분의 얘가 제일 간단하죠? 넣어주면 되니까 x가 1 넣어봐. 1이고요. 3이고 2니까 1, 3이 6이네요. 2분의 6 얼마로 가? 3으로 수렴합니다. X가 1이면요, 극한값이 어디로 간다고? 3으로 간다고. 됐지? 마이너스 1일 때는요, 마이너스 때는 이제 뭐 여기 이거 했던 게 이거 가자. 야, 마이너스 1 때는 2n승은요, 무조건 짝수지수, 짝수지수. n이 홀수건 짝수건 두 배 한 거니까 얘는 짝수지수니까 마이너스 1 넣어줘도 얘는 항상 1로 가요. 얘는 항상 1로 가요. 알겠어? 이해 갔죠? 그러니까 이게 좀 편하다고. 따라서 마이너스 1 때 이제 1로 가고 1로 가고, 그럼 분모는요, 1분의 1, 2로 가네요. 분모는 2로 갑니다. 이때 분모는 2로 가요. 마이너스 1, 1로 갔죠? 1 더하기 1, 2. 마이너스 1, 1로 갔는데 여기 또 마이너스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어주고 있죠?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네, 마이너스 2로 가네요. 분자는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빰빰 예, 마이너스로 수렴합니다. 이때는요, 마이너스로 갈 때는요, 어디로 수렴해? 마이너스 1로 수렴해. 할 수 있죠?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요. 이때는요, 이때는 샷 갖고 와서 이때는 0으로 가죠. 0으로 가죠. 3x 플러스 이때는요, fx가 3x 플러스 2를 따라갑니다. 선생님, x는요, x는 이때 이 범위에 있는 놈 넣어주면요, 그때그때 변해. 지금 우리는 누구만 없으면 되는 거야? n만 없애주면 되는 거야. 그죠? 그래가지고 x에 관한 식이 나타나니까 fx, 그렇구나. x에 관한 식으로 함수가 등장하네요. 그래요. 그치? 맨 마지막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이제 어떻게 가? 무한대, 무한대, 찌찌 다 죽어. x에서 나눈 순간 다 죽어버리고 계수비 x분의 1이요. 이때는요, 이렇게 할까? 이때는 fx가 예, x분의 1로 수렴합니다. 그쵸? 그래서 결론을 따라서 한번 써볼까? 이거 다 할 줄 알아야 돼. Fx는요, 결론적으로 아마 너희 집 해설서에 이렇게 돼 있을 거야. X가 마이너스 1, 1일 때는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언제? X가 마이너스 1 때 마이너스 1. 다음에 x가 1일 때는요, 3으로 갔죠? 3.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는요, 이때에는 3x 플러스 1 따라가고요. X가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x가 1보다 클 때는 이때는요, x분의 1 따라갑니다. 이렇게, 그렇죠?
요 fx를 이렇게 클리어 해서 구할 수 있겠냐고. 이게 지금 극한 계산만 되면은요, 구할 수 있는 그러한 함수가 된 거잖아. 세 마리 해갔어요. 그리고 요 범위 맞게 이제는 fx를 한번 그래프로 그릴 수도 있어야 돼. 나중에 요 범위에 따라 그래프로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설서에는요, 요런 것들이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 그때는 얘를 따라가고, 절대값 x가 1보다 크다. 이때는요, x를 따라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근데 선생님은 절대값 싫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고. 읽을 줄만 알면 되는 거니까. 됐어요? 정답 구하러 갑니다. 정답. F-1이요. F-1은 x가 마이너스 1 때니까 어디야? 여기지! 그때는 딱 마이너스 1이야. 따라서 주어진 F- 값은, 아유야, 아파라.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얘하고 더하기 F-3분의 1이요. 마이너스 3분의 1은요? 여기 있죠. X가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 있죠. 그때는 얘를 따라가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 함수니까 넣어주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3분의 1 넣어주면요, 마이너스 플러스야. 1로 가네요. 그렇죠? 따라서 그때 함수가 땀 1 나와. 1. 다음 더하기 F9분의 2요. 9분의 1는요? 여기 9분의 1 여기 있죠? 여기 9분의 여기다 또 9분의 2 넣어주면 될 거야. 9분의 1 넣어주면요, 약분하고 3분의 2 더하기 2, 3분의 8 나오네요. 3분의 8. 마지막 더하기 F3은요. F3은 1보다 클 때 이때도 3 여기 있잖아. 넣어주면 3분의 1, 예, 3분의 1로 가요. 3분의 1. 계산. 안녕한 0으로 갈 거고요. 우와, 얼마입니까? 예. 3분의 9, 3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3. 야, 좀 어려웠다. 그치? 3, 3번이 정답. 이 문제가 이렇게 원활히 안 풀린 학생들은 주저할 거 없이 바로 앞에 유형으로 돌아가서 공부 다시 하고 오세요. 알겠어요? 다시 해야 된다. 다시 해야 돼서 이 문제가 일단 어떻게 처리가 돼야 돼? 아, 일단은 변수가 지수에 있고요. 밑이 문자인데 그 밑이 지금 x고요. x고요. 해당하는 게 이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났잖아. 그쵸? 이해 갔나? 이해 갔죠? 따라서 변수가 지수에 있고 밑이 문자니까 밑의 범위를 나눠 thinking 한 다음에 그때그때 극한값을 구해주면 되는 건데 그때 나타나는 식이 이렇게 상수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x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이때가 x분의 1, x분의 1, 그치? 그래서 요 자체 내용을 정확히 다 캐치해서요. fx에 관한 식을 이렇게 쫘라락 쓸 수도 있어야겠고 한 발 더 나가서 이걸 그래프로 깔끔히 그릴 수도 있어야겠고. 이해 갔나? 하나 더 풀어간다. 하나 더 쫙 다 풀어버릴게요. 같은 문제들이야. 같은 문제인데 이게 아직 익숙하지 않다면 빨리 익숙해져서 이 정도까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풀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 하나 더. 함수 fx가 있는데 이번에 그래프를 이래. 아까 얘기했잖아, 선생님이. 그래프도 당연히 그릴 수 있잖아. 그치? 똑같은 문제니까 빨리 풀게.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1 더하기 x의 2n승, 1 더하기 x의 2n승 이것분에 1-x에 2n 플러스 1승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자, 이거에 대하여 y equal fx 이번에 그래프를 그래. 그렇죠? 뭐 그래프도 마찬가지죠. 일단 fx가 뭔지를 알고서 fx를 구하면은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건 껌이잖아. 그렇죠? 쉽다. 뭐 이거 쉽다 그런 얘기지. 그렇지? 가자. solve하기를요. 자, 똑같아. 계속 반복이다. 변수가 지수에 가 있어요. 미식은데 문자예요. 이 x의 범위를 누구와 누굴 기준으로 떠들어! 마이너스 1과 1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해라. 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x가 1일 때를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 그럼 자연스럽게 이럴 때도 있겠고, 이럴 때도 있겠고, 이럴 때도 있겠고, thinking하자 이거지, 그치? 됐지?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아, 1일 때 일단 기준이니까 1일 때부터 갈까? 1일 때는요, 1, 1, 2분의. 어우, 얘 0이네요. 그쵸? 2분의 0, 이때는 0으로 수렴합니다. 금방 볼 수 있죠? X가 마이너스 1이면 짝수승이에요. 이번 무조건 짝수승. n이 짝수승, 무조건 짝수승. <laughs> 마이너스 1에 짝수승 1. 얼마? 2분의 마이너스 1에 얘는 무조건 홀수승이야. 무조건 홀수승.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 홀수승은요, 마이너스 1인데 앞에 마이너스, 마마는 플러스, 플러스 1, 2로 가요. 1. 이렇게. 1로 수렴합니다. 그렇죠? 이번에 확실하게 짝수승, 홀수승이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짝수승은 1로 가고, 마이너스 홀수승 마이너스로 가요. 2분의 마마 1 플러스, 아유, 1. 알겠어요? 에? 안 되면은요, 천천히 다시 한번 해봐. 1로 가야 돼, 이번엔. 그치? 야, 가운데 있을 때. 요 놈은요, 0으로 가죠. 0으로 가죠. 1분의 1. 어우, 이때 1로 수렴합니다. 좀 빨리 갈 수 있지. 이때는요, 아, 이때가 문제인데. 이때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 이때는요, 요거 개수를 맞춰줘서 x가 앞에 하나 나타날 거 아니야? 그쵸? 따라서 마이너스 x로 가요. 이거 선생님은 보자마자 익숙하니까. 왜? 아우. 어차피 무한대는 무한대 꼴이니까 x의 2n승, 2n승 계수비. 요거 x 하나 더 곱해져 있는 거거든. 근데 1분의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로 한다고. 이게 선생님 나 이거 모르겠는데 하면요. 아, 무한대 무한대 꼴이면 분모의 가장 큰 형님 이놈 나눠주세요. 그쵸? 나누어서 처리하면 돼, 분자분모를. 원래 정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눠주면 x의 2n승분의 1. 귀찮아도 한번 해줄게. 1분의 x의 2n승분의 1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와요. 그쵸? 분자분모를 x의 2n승으로 나눈 거야. 분모의 가장 큰 놈으로. 그러면요, 무한대분의 찌찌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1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로 가잖아. 됐지? 이렇게 1달러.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지금 fx이기도 해요. fx가 이런 범위일 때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바로 그림 그린다. 사사사 사사사 그림 그래프 그래프. 언제가 기준이냐? X가 마이너스 1일 때와 아이야 유후 x축 x가 얼마야? 1일 때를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 X가 1일 땐 0이죠. 0에 찍혀요. 1일 땐 0. 함수값이 0. 그래. X가 마이너스 때 1이요? 1. 여기, 여기. 1.
1 여기. 점 두 개 찍어놓고 다음에 x가 마이너스가 1 사이일 때는 1로 가요. 1로 가니까 1로요. 상수함수죠. 으아차차차차차 빵꾸뻥 이렇게, 그렇죠? 1이 너무 아프다. 여기다 위에다 약간 귀엽게 써주고 마이너스 1 혼자 떠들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빵꾸뽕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1달러. 마무리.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 하고요. 클 때는요. 마이너스 x 따라가니까 마이너스 x는 원래 사사 이런 원점을 지나 이런 기울기 마이너스 이런 직선이죠. 예, 드르르 이런 직선인데 지금 우리한테 원하는 데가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니까 이렇게 와서요. 여기 연결되네. 그쵸? 이대로. 여기서 빵꾸뻥 이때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쵸? 요 그래프, 즉 굵게 해줄게. 결론적으로 와서 마이너스 x를 따라오다가 상수함수 1을 따라가다가 이때 빵꾸뻥 1,0 찍고요. 다음에 1일 때 마이너스 1, 여기 빵꾸뻥 마이너스 x, 이 노란색 그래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따라 답 몇 번? 답은요? 3번이 정답이 되겠네. 그치? 할 수 있겠지? 이제 와우, fx요. 극한으로 주어진 함수. 이때 변수가 지수에 있고 밑이 문자면 범위를 나누어 thinking해서 fx를 구할 수도 있고요. fx가 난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게 됐어. 그치? 마지막 문제 도전한다. 다 같은 문제예요. 풀 수만 있다면. 그치? 다 같은 문제. 식을 구하던 그래프를 그리던. 자, 이번엔요. 치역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범위가 제한돼 있어. 자, 볼까? 정의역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x bar 한 다음에 x가요 2분의 1보단 크거나 같고요. 다음에요 2보단 작거나 같다. 이때 함수 y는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x의 n 플러스 1승 플러스 1분의 x의 n 플러스 1승 플러스 얼마 1분의 x의 n승 다음에 플러스 2x 이놈아의 치역을 구하세요. 이런 예, 치역. 자, 이 범위는 선생님이 원래는 이 해당하는 범위만 원래 생각해 풀면 되는데, 아니면 지금 변수가 지수에 있고요. 밑이 문자니까, 그치? 마이너스가 1, 마이너스가 1 사이에 있을 때, 작을 때, 클 때인데, 여기서부터니까 사실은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을 때, x가 1일 때, x가 1보단 크고 2보단 작거나 같을 때, 이게 세 가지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지금 학생이니까 공부하는 중이니까 솔바길요. 다 한번 해볼게. 해보고서 이 범위에서만 우리가 누가 화살을 맞고 있는지 치역을 따로 잡아보도록 하자. 자, 공부한 거 그대로 갑시다. 쉬워요. 이제 쉬워야 돼. 그쵸? 뭐 어렵게 나와 있으면 안 어려워. 자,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아이, 코 땡겨. 지수에 있습니다. 밑이 문자예요. 그쵸? 이 밑의 범위를 당연히 이제 마이너스와 1로 나누어 thinking이다. 따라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와 1일 때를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 해주자. 나누어 thinking이 중요해. 중요해. 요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 그쵸? 이제 익숙해졌죠? 자, 할까? x가 1이면은요. 1이면은 1, 1. x가 1이니까 여기도 1 넣어줘야 돼. 그쵸? 1일 때는. 그쵸? 상수니까. 2분의 3, 2분, 이때는 2분의 3 나와, 2분의 3. 그렇죠? x 1 넣어봤더니 1 넣었더니 1 더하기 1, 2분의 1 넣었더니 1, 1 넣었더니 2, 됐어요. 그렇죠? 쉽죠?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요. X가 마이너스 1이면 이때는 좀 문제가 발생해. 왜? 마이너스 1에 얘가 만약에 홀수면은 짝수니까 플러스 1도 2분의 괜찮은데, 근데 이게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뭐예요? 마이너스 1, 이게 만약에 뭐 홀수, 짝수승이면은요? 짝수? 짝수? 아, 짝수에다가 홀수? 마이너스 하나 분모가 0으로 가버리잖아. 분모가 0으로 가버리고 마이너스 1에 뭐 마이너스 2로 가고요. 얘는요? 뭐 마이너스 1, 아까 홀수였나? 아, 짝수였나? 짝수. 뭐 1? 하여튼 이거 무한대로 발산, 이거 발산해. 그쵸? 이건 계산해 보면은 분모가 0으로 갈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분자가 0으로 안 가니까 발산합니다. 그쵸? 따라서 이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발산. 땡. 발산하는 건 관심이 없어. 수열에서, 극한에서. 자, 요 사이에 있을 때는요. 그때는 0으로 가죠. 0으로 가죠. 2x 따라가. 이때는 2x 따라갑니다. 오, 이거 헷갈리네. 이건 이제 발산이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x가 있으니까 너는 귀찮아도 발산 써줄게요. <laughs> 발산 알겠어요? 발산. 응? 수렴은 이렇게 수렴, 수렴. X가 1보다 클 때, 이때는 이제 무한대면 무한대꼴이니까 요걸 계속 맞춰주면 편하게 보여요. 이거 원래 이거거든. 얘가 무한대 무한대니까 x분의 1이에요. 이때는 x분의 1로 합니다. 이게 좀 편해요. 이게 편하니까 선생님이 하는 방법대로 하면 금방 눈으로 보이니까. 어떻게? 예. 지수랑 똑같이 형태를 맞춰주고요. 그냥 읽어주면 돼요. 무한대 무한대꼴. 아니면 아까 여기서 x n 플러스 1로 나눠주는 거야. 아까 이 상태에서. 이 풀이가 싫으면은요. 원래 뭐 해설서나 딴 데서 얘기하는 것처럼 얘로 나눠주면 돼요. 그쵸? 나눠주면 어떻게 해요? 1을 더하기. 한 번 더 보여줄게. 어? 왜? V7은 친절하니까 해설서 있는 거 한 번 더 보여줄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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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야, 이거 xn. 이렇게 정리가 돼서요. 어차피 무한 들어가면은요. 무한대 TC 0, 0, 1분의 1 이거만 남잖아요. 남는데 아까처럼 처리하는 게 좀 쉽지 않냐 이거지. 그치? 이해 갔나? 어찌됐든 이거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그래프. 그래프는 치적이 눈으로 볼 테니까. 늘 그래프 싫어하면 안 돼. 그래프는요, 수학 잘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친숙해지고 익숙해져야 돼. 그쵸? 자, 마이너스 1일 때 하고요. 1일 때가 지금 관건이죠. 자, 이 사이일 때는 누굴 따라가? 2x를 따라, 2x. 자, 일단 2x 길어 2니까 1일 때 2요. 빵꾸뻥. 2요. 빵꾸뻥. 아, shut up! 이거야, 그쵸? 아, 이때 2. 여기는 마이너스 2. 아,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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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이제 x가 1일 때는 2분의 3, 1일 때 2분의 3, 2분의 3은요, 이 정도 있겠죠? 사사사사. 여기 2분의 3. 들어탄다, 여기가 2분의 3. 있고. 다음에 마이너스는 발산이니까 마이너스 때는요, 그 값이 존재하잖아요. 빵꾸뻥에. 마이너스 때는요, 어디도 지키지 않아. 끝나야 돼. 자, 벗어나면 x분의 1, x분의 1은요, 원래는 쌍곡선이죠. 요렇게. 아, 1,1 지나죠. 쏘리. 1,1, 여기 1,1. 여기 1이다. 그래서 원래는 1,1 지나서 요렇게. 1, 마이너스 1 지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요.
요렇게, 요렇게, 원래 요렇게 요렇게 생긴 놈이죠. 요렇게, 요렇게. 알고 있죠? 유리함수요. 근데 그 중에서 1보다 클 때니까요. 1,1 빵꾸뻥하고 요렇게. 여기는요, 요렇게 생긴 건데, 마이너스 작을 때니까요. 1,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빵꾸뻥하고요. 요렇게 점근선, 이렇게. 그렇죠? 결론적으로 y equal fx의 그래프를 그려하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y equal x분의 1을 따라오다가 빵꾸뻥. 이때는 함수값이 없어요. 극한값이 없으니까 함수값도 없는 거야. 빵꾸뻥. 마이너스일 때는 함수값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없어요. 그렇죠? 없어. 빵꾸뻥. 그래서 이제 2x를 따라가다가 1일 때는 2분의 3 찍고요. 그래서부터 이제 1,1에서부터 딱 이렇게 y equal x분의 1. 그릴 수 있겠지. 자, 이 중에서 지금 다 되는 게 아니라 범위가 어디서부터야? 2분의 1부터 2까지만 원래 봐주면 되는 거였어. 그러니까 사실 문제 풀 때는 다 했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 개만, 그러니까 요 세 개만 봐줬어도 됐던 거죠. 그렇죠? 그죠? 위에 건 볼 필요도 없던 거야. 그치? 그래서 그러면 2분의 1일 때요? 야, 2분의 1 때 얼마? 2분의 1일 때 여기다가 2분의 1 때 넣어주면 등호 들어가 있죠? 등호에 들어가 있네. 그 다음에 2분의 1 넣어주면요, 1이에요. 2분의 1 때 1. 2분의 1 때 얼마? 1. 여기서 출발입니다. 출발해서요. 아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2분의 1부터 2까지야. 2까지. 2, 2 여기 있어. 2 여기. 그래서 해당 그래프는 이제 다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출발해가지고서 샬라샬 올라가서요. 빵꾸뻥 2분의 3 찍고요. 1일 때 빵꾸뻥 내려와서 샥 이렇게 했는데 이게 관심이에요. 여기. 2일 때는 2를요? 여기다 놔야겠죠? 2분의 1. 아이, 그림 왜 이래? 2분의 1, 그쵸? 2분의 1. 여기가 2분의 1. 2분의 1. 어? 이렇게, 그쵸? 이때 들어가죠. 들어가니까 여기까지는 들어갑니다. 2분의 1까지 이렇게 2분의 1까지 따따따따 이렇게. 오케이. 치역 볼까? 치역? 치역은요, 이제. 화살 맞은 애들. 1부터 맞기 시작해서요. 2는 빵꾸뻥이야. 2는 안 맞아. 2는 안 맞아. 주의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1부터 2보다 작다까지는 맞아요. 샥 화살 쫙 맞고 있다가. 2분의 3 원래 맞았던 놈이고. 여기는요, 1이죠. 1부터 해서 어디까지요? 2분의 1까지니까 2분의 1도 맞죠? 이렇게, 그쵸? 따라서 결론적으로 화살 맞는 애들은 2분의 1부터 쭉 올라가서 중요한 거는 2가 빵꾸뻥이니까 1일 때 2가 빵꾸뻥이야. 여기 빵꾸뻥. 이게 치역이 되는 거지. 그치? 이해갔나? 따라서 결론! 그래서 참 치역은요, 반드시 집합 표시해야 돼. 치역 주관식이면 y bar. Y는요, 예, 2분의 1, 2일 때 2분의 1이 가장 작은 최소값. 최대값은 없어요. 2까지 갑니다. 이렇게 1달러 이렇게 마무리. 그치? 따라서 2분의 1보단 크거나 같고 2보단 작다. 답 몇 번? 1번이 정답. 지금은 객관식이니까 집합 나와 있는데 정의역, 치역, 공역은 다 집합이야. 주관식일 때 반드시 집합 표시해줘야 된다. 아니면 틀린 거야. 이해갔죠? 됐어요? 이렇게 마무리. 자, 문제가 좀 어렵다 여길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원래 있던 이번 유형의 전 유형 변수가 취소했습니다. 밑이 문자예요. 밑의 범위를 마이너스 1 기준으로 절대값 다 없애버리고 나누어 thinking해라. 이게 익숙해진 다음에 이번 유형 세 문제를요 깔끔히 정리해 두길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